카메라의 얼굴을 인식합니다. 얼굴 인식이 완료되었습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비밀번호가 일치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집의 도어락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준비가 되었다면 엔트리 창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만들어 볼 프로그램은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현관의 도어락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 화면의 왼쪽 상단에 우리 집 도어락 프로그램이라고 이 프로젝트의 명칭을 저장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저장을 다 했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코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 프로젝트에 어울리는 object를 설정해야겠죠. 그래서 이 엔트리봇을 삭제를 누르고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이 새로운 object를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프로젝트에서는 우리 집 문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우리 집으로 들어가려는 어떠한 사람, 그 다음에 나를 인식할 수 있는 도어락 장치, 기계 장치 총 세 가지의 프로젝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선 배경에 들어가서 아래쪽에 보면 아파트 현관문이 있어서 요 배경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우리 집 현관문을 향해서 걸어가는 사람인 요 사람에 들어가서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선생님은 이쪽에 있는 보라색 옷을 입은 소녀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녀가 걸어가서 나의 얼굴을 인식하고 비밀번호를 누를 수 있는 도어락 장치가 필요한데 그 장치는 인터페이스에 들어가서 아래쪽에 보면 태블릿이라고 하는 사진이 있어서 이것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처음엔 이렇게 object들이 몰려져 있을 텐데 이거를 각각 어울리는 위치에 그리고 적절한 크기에 맞게끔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소년 같은 경우 너무 작게 처음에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크기를 조금 키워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태블릿을 좀 작게 하고 싶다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작게 설정을 해도 좋아요. 자, 이렇게 모든 object에 대한 설정이 끝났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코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수업 전에 봤던 영상을 다시 떠올려 보면 먼저 사람이 현관문 앞으로 가야 도어락 장치가 얼굴을 인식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코딩을 이 소녀라고 하는 오브젝트에 코딩을 시켜줘야 되는데, 우리가 항상 이 프로젝트가 시작이 될 때는 시작 블록에 있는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를 이용을 했죠. 그래서 이번에도 이 블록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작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 소년이 이 도어락 장치 앞으로, 현관문 장치 앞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이것은 하나, 둘, 세 번째에 있는 움직임 블록에서 2초 동안 무슨 무슨 위치로 이동하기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2초 동안에 내가 원하는 위치로 이 소녀가 움직이게 될 텐데, 자, 요 위치는 요 가운데에 있는 요 파란색 동그란 점이 바로 여기에 위치 중심이 되고, 여기에 마우스를 갖다 놓으면 위에 X축과 Y축이 이렇게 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소녀가 대략적으로 움직였을 때의 위치를 먼저 예상을 하고, 그때 이 중심인 요 점의 위치가 어디쯤 되어 있는지를 위쪽에 있는 X축과 Y축을 살펴봄으로써 살펴보는데, 여기 위치의 경우에는 X축은 15.9, Y축은 마이너스 46.1로 나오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X는 15, Y는 마이너스 46 위치로 라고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 버튼을 눌렀을 때 이렇게 소녀가 움직이게 되죠. 자, 이렇게 소녀가 움직이도록 하였으면 이제 도착을 했기 때문에 도어락이 열리도록 얼굴을 인식하고 비밀번호를 눌릴 수 있도록 작동을 해야 되는데, 자, 그런데 도어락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왔다라는 거를 스스로 깨달을 수는 없기 때문에 소녀가 먼저 나 도착했으니까 이제 비밀번호 누르고 내 얼굴 인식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라는 신호를 보내야겠죠. 자, 그래서 시작 버튼에 가서 땡땡땡땡 대상 없음 신호를 보내고 기다리는 걸 가지고 오도록 할 텐데, 여기서의 신호는 도어락이 작동되도록 하길 원하는 거기 때문에 속성에 들어가서 신호를 도어락 작동이라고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도어락 작동으로 바뀌겠고, 자, 그러면 이렇게 도어락 작동 신호 보내고 기다리기라고 자동으로 바뀌겠죠. 자, 그럼 이렇게 소녀가 신호를 보냈으면 이제 그 신호를 받은 요 도어락 장치가 작동을 하도록 해야 될 텐데, 자, 이때 요 태블릿으로 저장된 거 도어락이라 바꾸도록 할게요. 자, 이 도어락에 그러면 지금부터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도어락이 작동을 하기 위해서는 아까 소녀가 보냈던 신호를 받아야지만 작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시작 블록에 있는 도어락 작동 신호를 받았을 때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신호를 받았으니까 이 도어락 장치도 작동을 시작을 해야겠죠. 자, 먼저 다가온 이 사람이 우리 집의 가족이 맞는지 아닌지를 먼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인공지능에 들어가서 카메라로 인식을 하려고 하는데, 자, 이때 먼저 인공지능 블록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 우리는 먼저 카메라의 얼굴을 비춰주세요 라고 말을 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중에서 읽어주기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엔트리 읽어주고 기다리기를 가지고 온 다음에 다가온 이 사람이 카메라의 얼굴을 제대로 인식을 시킬 수 있도록 카메라의 얼굴을 인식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람이 그 카메라의 얼굴에 가까이 될 거고, 이제 이 도어락은 다가온 이 사람의 얼굴을 찍을 텐데 이 사람이 우리 집의 가족이 맞는지 아닌지를 판단을 할 수 있어야겠죠. 그리고 그렇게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집의 가족은 이러이러이러한 사람이 있어, 헷갈리지 마 라고 공부를 시켜줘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인공지능 모델 학습하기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 우리는 우리 가족의 얼굴을 학습시키는 거기 때문에 이미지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모델 제목은 우리 가족이 될 테고, 우리 가족인 경우에는 열어주고 우리 가족이 아닌 경우에는 열어주면 안 되기 때문에 클래스는 두 가지로 우리 가족, 그 다음에 우리 가족이 아닌 경우로 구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클래스를 다 지정하였으면 이제 이 도어락이 우리 가족이 누구이고 우리 가족이 아닌 경우에는 어떠한 경우가 있는지를 구분할 수 있도록 데이터를 입력해서 학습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가족을 누르고 이렇게 촬영 버튼을 눌러서 우리 가족의 구성원들의 사진을 공부를 시켜주도록 할 텐데, 우리 가족의 구성원을 떠올려 보면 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부모님도 계실 수도 있고, 그리고 형제나 자매 또는 할머니, 할아버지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가족들을 다 입력을 해주도록 할 텐데, 이때 중요한 것은 한 사람당 100장 정도는 입력을 해줘야지 이 컴퓨터가 이 도어락이 훨씬 더 정확하게 우리 가족이구나 라는 것을 인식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촬영을 할 때에는 한 사람당 100장씩 데이터를 입력해줘야 된다는 것을 꼭 잊지 않도록 해 주셔야 됩니다. 선생님은 사람 대신에 인형을 가지고서 우리 구성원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 텐데, 이렇게 정면의 모습도 가까이 찍어봤다가 또 이렇게 살짝 기울였다가 그리고 멀리서 찍었을 때, 그 다음에 이렇게 옆모습도 가까이 찍었다가 멀리서 찍었다가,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옆모습도 가까이 또 멀리서 이렇게 회전도 해주고, 해서 최대한 이렇게 100장 정도의 많은 데이터를 여기에 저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사람이 다 되었으면 그 다음에 또 다른 우리 가족의 구성원의 사진을 가지고 와서 또 이렇게 가까이도 찍어보고 옆모습도 최대한 많이 다양한 각도에서 다양한 위치에서 최대한 우리 가족들의 얼굴을 컴퓨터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사진을 많이 찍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선생님은 총 3개의 인형을 이용해서 가족의 구성원의 사진을 찍어볼게요. 여러분들은 우리 가족은 4명이에요 하면은 우리 가족의 얼굴을 직접 찍어도 되고 또는 사진을 업로드해도 괜찮고, 그래서 최대한 많은 데이터들을 우리 가족의 구성원들을 담을 수 있도록 찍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옆모습 가까이 또 이렇게 각도도 살짝 틀었다가 또 멀리서도 이렇게 찍었다가 최대한 많은 데이터를 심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우리 가족을 다 찍었으면 이제 우리 가족이 아닌 경우도 이 컴퓨터가 알아야지, 얘는 우리 가족이기 때문에 문을 열어주고, 아, 이거는 우리 가족이 아니니까 문을 열어주면 안 돼 라는 걸 인식할 수 있겠죠. 그래서 최대한 많은 경우의 사진을 지금부터 찍어주도록 할 텐데, 이때 또 중요한 게 이 컴퓨터가 아, 여기는 우리 가족이 아니야, 얘는 배경이야, 또는 이 사람은 우리의 이웃이야, 또는 내가 모르는 사람이야 라는 걸 인식할 수 있게끔 또 얘도 한 장면당 100장 정도씩 사진을 찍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쪽 면을 찍을 때에도 살짝 각도를 틀었다가 또는 살짝 이렇게 밑부분을 촬영했다가 윗부분을 촬영했다가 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얘가 누군가가 초인종을 누르고 사라졌을 때 함부로 문이 열리지 않게끔 이렇게 배경도 사진을 우리 가족 아니야, 문 열어주면 안 돼 라고 사진을 찍어주도록 합니다. 적어도 배경을 제대로 잘 인식하기 위해서는 한 100장에서 150 장 정도의 사진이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사진 다 됐으면 이제 또 위쪽 부분을 이렇게 사진을 찍어주고, 되게 똑같은 것 같지만 살짝 각도를 또 틀었을 때 이 컴퓨터가 인식하는 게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이렇게 위치는 다양하게 찍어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내가 옆에 환경을 다 또 찍었으면 최대한 많이 찍어볼게요. 그래야 데이터가 그만큼 정확하기 때문에 최대한 이렇게 컴퓨터라든지 캠을 이용해서 많은 부분의 사진을 찍어주세요.
자, 그리고 혹시 나는 우리 가족이긴 한데 예를 들어서 조금 먼 친척이라서 문을 열어주면 안 될 것 같다 라는 상황을 표현하고 싶을 때는 그렇게 친척의 사진을 찍어서 업로드 해줘도 괜찮겠죠. 선생님은 요 인형을 이용해서 우리 친척이 아닌 경우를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척인 경우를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뭐 친척이라든지 또는 이웃이라서 알긴 알지만 문을 열어주면 안 될 때 상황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가까이서도 찍어보고 멀리서 옆모습 최대한 다양하게 찍어서 이 카메라가 나중에 당황하지 않게끔 여러 각도, 여러 위치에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모든 사진을 다 찍었으면 이제 이 컴퓨터가 직접 학습을 할 수 있도록 모델 학습하기를 눌러줍니다. 자, 이때 우리가 벌써 지금 입력한 데이터만 해도 약 700, 800개 정도의 사진이 들어갔기 때문에 컴퓨터 이 모델이 학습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모델 학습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1분을 채 지나지 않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리면 바로 학습이 이루어지니까 절대 창을 벗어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 창을 벗어나서 다른 걸 하고 있으면 그만큼 모델이 학습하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 창에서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모델 학습이 다 완료가 되었으면 내가 입력한 이 데이터가 제대로 학습이 되었는지를 확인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촬영 버튼을 누른 다음에 정말 우리 가족을 제대로 인식하는지, 우리 가족이 아닌 경우를 제대로 인식하는지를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가족이라고 바로 뜨네요. 자, 이렇게 제대로 다 인식이 되었으면 적용하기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면 아까는 없었던 이미지 모델이라고 하는 블록이 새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도어락 장치에 우리 가족이 어떠한 경우인지에 대해서 학습을 시켜줬으니 이제 누군가가 왔을 때 이 사람이 우리 가족인지 아닌지를 구분할 수 있도록 명령을 짜줘야겠죠. 즉, 우리가 학습시켜준 내용을 가지고서 찾아온 사람을 구분하는 거기 때문에 이 이미지 모델에 있는 학습한 모델로 분류하기 블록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학습한 모델로 분류를 할 때 우리는 기준을 얘가 우리 가족인지 아닌지 기준을 우리 가족이라고 두고 그런 경우 그렇지 않은 경우로 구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위쪽에 있는 흐름에 가서 만약 뭐뭐가 참이라면 아니면이라고 하는 블록을 사용해서 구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구분을 하는 기준은 인공지능에 있었던 분류 결과에 따라 이게 우리 가족인지 아닌지가 될 것이고, 만약 이 분류 결과가 우리 가족이 맞다면 얘는 얼굴이 인식도 완료가 됐고 비밀번호 누를 수 있게 해주는 반면 우리 가족이 아니라면 얼굴 인식 자체가 안 됐기 때문에 비밀번호도 입력할 수 없고 땡이라고 하는 내용을 결과를 알려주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바로 인공지능에 있는 엔트리 읽어주고 기다리기라고 하는 블록을 사용해 보도록 할 텐데, 우선 분류 결과 우리 가족이 맞을 경우에는 얼굴 인식이 통과가 된 거기 때문에 여기에는 얼굴 인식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굴 인식이 완료가 되었으면 이제 내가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라고 적어볼게요. 저 얼굴 인식 완료돼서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했으니까 이거를 사용한 방문자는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될 텐데, 중요한 것은 엔트리에서 이렇게 인공지능 모델을 하나를 사용하면, 예를 들어 우리처럼 이미지 모델을 사용을 하면 그 이외에 텍스트라든지 아니면 숫자라든지 다른 모델의 블록을 동시에 사용하는 것은 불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공지능 블록이 아니라 자료라고 하는 블록을 사용을 해서 질문을 하고 내가 그거를 텍스트로 입력해서 답을 하도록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 자료에 가면 첫 번째로 기본적으로 안녕을 묻고 대답 기다리기라고 하는 블록이 있습니다. 자, 이 블록은 우리가 인공지능에서 봤던 것처럼 내가 쓴 내용을 읽어주는 건 아니지만 생김새에 있는 몇 초 동안 뭐뭐 말하기처럼 내가 입력한 내용을 말풍선으로 보여주고 질문을 던지고 대답을 할 수 있게끔 창을 보여주는 블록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똑같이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라고 물음으로써 이 방문했던 사람이 비밀번호를 입력할 수 있도록 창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도어락이 나한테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방문했던 이 소년은 비밀번호를 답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그 대답을 이야기하도록 할 텐데, 중요한 것은 대답을 했던 내용이 우리 집 비밀번호가 맞아야지만 문을 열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한 경우에만 문을 연다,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문을 열지 않는다라는 걸 구분해야겠죠. 그래서 아까처럼 흐름에 들어가서 만약 뭐뭐가 참이면 아니라면 이라고 하는 블록을 가지고 와서 비밀번호가 맞으면 문을 열어주고 비밀번호가 아니라면 문을 열어주지 않도록 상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여기서의 조건은 비밀번호가 맞냐 아니냐기 때문에 그 대답이 우리 집 비밀번호가 맞는지를 판단하는 블록을 사용을 하여서 자료에 들어가 이 대답이 우리 집 비밀번호가 1234다 라고 하면 1234가 맞다면 너 비밀번호를 올바르게 말했어. 문 열어줄게 라는 상황을, 만약에 비밀번호가 틀렸다면 문을 열 수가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도록 상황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비밀번호가 맞으면 얘는 문을 열어줄 수 있으니까 비밀번호가 일치합니다 라고 먼저 안내를 해주고, 그 다음 이제 문을 열어줘야 되는데 이때 중요한 것은 문을 여는 것은 도어락이 아니라 현관문이 열려야 되는 거기 때문에 또 그 문을 열 수 있게끔 도어락은 문 열어줘도 됩니다 라는 신호를 보내주고 그 신호를 받은 현관문이 문을 열 수 있도록 명령을 해줘야겠죠. 여기 시작에 가서 도어락 작동 신호 보내고 기다리기라는 블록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지금 도어락이 움직여 라고 신호를 보내는 게 아니라 이 문이 열리도록 하는 신호를 보내는 거기 때문에 새로운 신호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속성에 들어가서 신호를 하나 더 추가를 해줄 텐데 현관문을 열기 위한 거니까 현관문 열림이라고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신호를 추가를 했으면 블록에 있는 도어락 작동을 현관문 열림으로 보내도록 하면 이 신호를 받은 현관문이 문을 열 수 있도록 이후에 명령을 내려주면 되겠죠. 자, 그럼 이렇게 내가 대답이 맞는 경우에는 현관문을 열어줬다면 만약에 비밀번호가 틀렸다면 그 경우에는 문을 열어주면 안 되기 때문에 인공지능에 있는 요 읽어주기 기능을 가지고 와서 비밀번호가 일치하지 않습니다. 다시 입력해 주세요 라고 사용자에게 이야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만약 분류 결과가 우리 가족에 맞다면 얼굴 인식이 완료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비밀번호까지 우리가 입력을 할 수 있지만 만약에 분류 결과가 우리 가족이 아니라면 얼굴 인식부터 잘못되었기 때문에 비밀번호도 입력하게 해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경우에도 얼굴 인식이 잘못돼서 비밀번호를 입력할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안내해 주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얼굴이 일치하지 않습니다. 다시 시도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해줌으로써 사용자가 너는 우리 가족이 아니기 때문에 문을 열어줄 수 없어 라고 이렇게 안내를 해주도록, 사용자에게 이렇게 안내를 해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도어락이 우리 가족의 얼굴을 구분을 해서 올바르게 작동하도록 코딩을 하였는데, 그렇다면 아까 이 도어락의 신호를 바꿔서 현관문이 바뀌도록 나머지의 명령을 내려줘야겠죠. 자, 그래서 이 명령을 지금부터 내려보도록 할 텐데, 아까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아파트 현관문은 도어락이 보낸 신호를 받아야지만 열릴 수 있기 때문에 시작에 가서 현관문 열림 신호를 받았을 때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문 열림 신호를 받았을 때 이 현관문은 이제 우리 집 안으로 보여주도록 해야 되는데 현재 아파트 현관문의 모양을 살펴보면 현관문밖에 없기 때문에 다른 모양으로 바꾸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 집 안의 모습, 방의 모습을 나타낼 수 있게끔 새로운 모양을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할 텐데 배경에 들어가면 이렇게 위쪽에 거실도 있고 또 아래쪽에 보면 다양한 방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 중에서 자기가 원하는 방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이렇게 방이라고 하는 새로운 모양도 만들었으니까 현관문 열림 신호를 받으면 자연스럽게 그 방의 모습이 보이도록 하면 되겠죠. 그래서 생김새에 들어가서 아파트 현관문 모양으로 바꾸기라고 하는 블록을 가지고 오는데 우리는 현관문이 방으로 바뀌길 원하는 거기 때문에 아파트 현관문을 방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소녀가 갔을 때 도어락이 인식을 하고 아파트 문이 바뀌도록 명령을 구성을 해보았는데 제대로 올바르게 구성이 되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녀가 지나가고
카메라의 얼굴을 인식합니다.
카메라의 얼굴을 촬영하면
얼굴 인식이 완료되었습니다.
우리 가족을 인식했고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해서 우리 집 비밀번호 1234를 입력하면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비밀번호가 일치합니다.
비밀번호가 일치하면서 이렇게 화면이 바뀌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도 지금 보면 약간 불편해 보이는 것이 있는데 원래 비밀번호는 아무도 모르는 그런 비밀스러운 번호인데 지금 여기에 대답에 1234라고 비밀번호가 버젓이 나타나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자, 그래서 이 불편해 보이는 요 두 부분을 지금부터 보이지 않도록 추가적인 명령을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선 이 대답이 계속해서 보이면 우리 집 비밀번호가 다 만천하에 알려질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 대답의 모습은 사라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명령이 시작이 될 때 이 대답은 처음부터 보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소녀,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가 있는 소녀에 들어가서 이 대답을 숨기도록 할게요. 자, 대답은 자료에서 가지고 왔기 때문에 자료에 있는 대답 숨기기를 맨 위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자마자 이렇게 대답은 사라지고 소녀가 움직이게 되겠죠. 자, 다음 두 번째는 요 도어락이 계속 화면이 바뀌었 도어락이 화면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보인다는 부분인 거죠. 자, 도어락은 언제 사라져야 되냐면, 아, 비밀번호가 일치하고 현관문을 지금부터 열 거야 하면 장면이 바뀌는 거기 때문에 현관문이 열리기 전에 도어락은 이 화면에 보이면 안 되겠죠. 그래서 도어락에서 현관문 열림 신호를 보내기 전에 이 보냄과 동시에 도어락이 화면에 보이지 않도록 생김새에 들어가서 모양 숨기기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비밀번호가 일치합니다. 문을 열 거고 장면이 전환될 거기 때문에 도어락의 모양은 숨기려고 하는 거죠. 사라지도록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대답과 도어락이 필요하게 보이지 않도록 모양을 숨겼다면 마지막으로 화면이 전환이 될 때 급하게 전환되지 않도록 이 아파트 현관문의 모습이 조금 천천히 보일 수 있게끔 시간의 여유를 좀 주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 있는 흐름에 있는 2초 기다리기를 가지고 오는데 2초는 조금 길 수 있으니까 1초로 바꾸어서 좀 더 문이 열리는 그 시간이 여유롭게 열릴 수 있도록 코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영을 코딩을 완성을 해보았는데 올바르게 코딩이 되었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소녀가 지나가고 대답은 사라졌죠?
카메라의 얼굴을 인식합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나왔고 카메라에 우리 가족의 얼굴을 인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인식이 완료되었습니다.
우리 가족이 맞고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비밀번호가 일치합니다.
일치하면서 도어락은 사라지고 이렇게 우리 집 방의 모습으로 천천히 자연스럽게 화면이 전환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은 우리가 어디서나 쉽게 볼 수 있는 우리 집의 도어락 프로그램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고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